예. 오늘 이렇게 집지, 어, 직지 강의를 저희가 이제 시작한 지 어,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일요법회는 지금 이제 일 년이 넘었고요. 예. 아, 오늘은 절에 우리 또 산에 가신 분들이 많네요. <laughs> 이 셋째 주는 우리 산악회 모임들이 있어서. 자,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 오늘 법회에 참석하는 게 좋아요? 어디 산에 가는 게 좋아요? 틀렸어요. <laughs> 산에 가는 것도 좋고, 아예 법회 오시는 것도 좋고, 정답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꼭 여기 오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은 산에 가는 게 좋은 거고, 그게 꼭 필요하신 분들이 있고, 어, 가셔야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법회에 오셔서 이렇게 쭉 의식을 했잖아요. 하기 전에 이제 입정을 대신해서 이제 명상의 시간도 가졌고, 그 시간만 명상이 아니라 앞에서부터 이제 의식을 하고 예불을 하고 이렇게 반야심경도 하고 이런 그 과정 자체가 여러분들한테는 다 기도가 되고 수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오셔서 이제 그렇게 기도하고 이제 잠시 명상의 시간을 갖고 이렇게 법회, 이 법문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은 좀 편안해지시나요? 뭐 편안해진다라기보다는 좀, 좀 더 진지해지죠. 예. 그러면 매일 지금처럼 매 순간 이렇게 사셔야 할까요? 못 살죠? 이때만 이렇게 사시면 돼요. <laughs> 집에 가면 집에 가서 그 분위기에 맞춰서 사시고, 직장에 가시면 직장에 맞춰서 사시면 되지. 그래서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어쩌면 정답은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여러분들이 법당에 오셨으면 법당에 맞는 마음을 만드시면 되는 거고, 가정에 계신다면 가정에 맞는 마음을 갖고, 어디 친구들하고 모처럼 회식, 그 식사, 술자리 모임에 가는데 거기서 이렇게 다 법회하는 것처럼 경건하게 앉아있으면 분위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썰렁해지겠죠? 그때는 이제 그 편안하게, 화기애애하게 그 분위기, 그 상황에 여러분들이 잘 조화를 맞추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화. 모든 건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때그때마다 다르고, 모든 건 만남과 관계의 결과야. 저도 지금 이 순간 이 공간, 그리고 여러분들과 지금 이렇게 만나서 일종의 관계, 상호작용하고 있는 관계의 상황이고, 그러면 이 상황에 필요한 여기에 맞게끔 우리가 조화로운 마음을 이루면 되고, 여러분들이 끝나고 가정에 돌아가시면 또 식구들과의 어떤 만남이 이루어지고 거기서 어떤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그 관계에 필요한 마음을 여러분들이 거기서 조화롭게 만드시면 가정이 평화로워지고, 또 어디 모임에 가서는 또 그 모임에 맞는 그 어떤 작용이 이루어지겠죠. 그럼 거기에 맞는, 맞게끔 여러분들이 조화로운 마음을 일으키시면 어, 그 관계가 평화로워지겠죠. 꼭 지금 편안하다고 그래서 지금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하고 평화롭다 해서 요 마음을, 이 마음을 계속 유지하는 게 아니라 상황과 이 만남이 다르더라도 그 관계에 여러분들이 조화를 맞춘다면 결과적으로 평화로운 마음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마음이라는, 지금 여기서 느끼는, 경험하는 마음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건 이 상황에 의해서 만들어진 마음이고, 여러분들이 다른 상황이 되더라도 평화로운 마음이 만들어지게 하면 되지, 어떤 마음의 상태를, 한결같은 마음의 상태를 쭉 간직한다 이렇게 돼버리면 되게 피곤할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이, 이제, 음, 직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쭉 하고 있지만, 어떤 분들이 그래요. 이렇게 빨리빨리 책에 있는 그 교재, 책에 있는 내용 빨리빨리 공부하고 빨리빨리 진도, <laughs> 진도 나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너무 천천히 느릿느릿 진도가 나간다. 그리고 아, 책에 있는, 교재에 있는 내용은 별로 안 하고 엉뚱한 이야기 많이 한다. <laughs> 누가 지나가는 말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사실 책에 있는 내용은 뭐 이제 우리 조계종 총무원 홈페이지에도 다 우리 직지 해석한 내용이 다 올라가 있고, 이 여러 버전으로 책은 다 이제 번역이 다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만 있다면 이 책에 이, 이, 이 직지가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공부 충분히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면 그 해석하는 내용은 다 알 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어떤 분이 이것을 어떻게 해석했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책을 보면 아실 수 있는데, 그, 그리고 이, 이 내용 자체가 이 책에 써 있는 내용을 너무 절대적으로 신봉해서도 안 돼요. 저도 이렇게 법회 준비하고 공부하면서 이 내용이, 내용이 다른 이야기가 마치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갖다가 이렇게 빌어 쓴 내용도 많고, 앞뒤가 이렇게 좀 바뀐 내용도 많고, 그래서 후대에 이제 누군가에 의해서 이런 이 내용들이 편집되고 이제 각색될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절대적으로 이 직지라고 그래서 우리가 청주에서는 직지가 소중하죠. 이거는 이제 유네스코로 가장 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이기 때문에 그 어떤 소중한 가치를 지녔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내용이 이 여기에, 여기에 써져 있는 내용이 너무 절대적으로 그걸 딱 답이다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떤 이분들의 이 어떤 가르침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세상을 좀 더 다르게 바라보느냐, 어떻게 세상을 다르게 보고 아느냐, 이런 방식을 우리가 배워나가는 거지. 이 정답을 배우는 건 아니에요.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은 어쩌면 우리 실생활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내용이 뭐 우리 현실에 이거 이 내용은 몰라도 살아가는데 아무런 뭐, 뭐 그 불편함이 없고요. 꼭 이 내용대로만 살아가야 뭐 행복해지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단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는 거는, 아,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스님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자 했는지, 어떻게 세상을 인식하고 어떻게 세상을 해석했는지 이제 보고 아는, 사람마다 다 보고 하는 방법이 다르잖아요. 저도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다르고, 여러분들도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여러분들만의 다 바라보는 방식이 있어. 그런데 제가 보는 방식만이 옳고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틀리다. 그럼 문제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되죠. 저는 저 나름대로 이렇게 바라보는 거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시각으로 바라볼 뿐. 근데 우리는 아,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구나, 저렇게 바라볼 수도 있구나. 그래서 어, 다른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 인식의 방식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공부를 통해서 경험을 하게 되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이 넓어지겠죠. 그냥 내 좁은 눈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바라보는지 우리가 한번 이렇게 공부해 봄으로 해서 우리의 인식을 넓혀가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저희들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 텍스트에 나와 있는 이게 정답이고 이것을 공부해야만 된다라는 거가 아니라, 단지 이거는 어, 세상을 샘플에 샘플, 이렇게도 바라볼 수도 있고 저렇게도 바라볼 수 있다라는 하나의 샘플을 던져준 거지, 이걸 덥석 이거, 이것만이 답이다 해서 맹목적으로 너무 여기에 이제 빠져버리면 어 이제 우리가 또 하나의 이제 갇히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금강경에서도 늘 이야기하잖아요. 그냥 우리가 이제 금강경에서는 뭐 아상, 인상, 뭐 중생상, 수장상, 그래서 이렇게 무슨 우리가 이 상들을 가지고 살고 그 상들을 상들에서 내려놓고 상, 그 상에 머물지 않아야만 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살면서 우리가 바라보는 어떤 시각, 우리가 바라보는 시상은, 그 시선은 다 상이야, 상. 자기만의 상이 되고 그 상은 어, 동시에 자기만의 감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강경에서도 상에 머물지 말으라는 그런 핵심 메시지를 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고, 내가 이 상 안에 갇혀 있고, 이게 모순될 수도 있고, 이게 세상을 왜곡해서 볼 수도 있다. 그리고 결국 그러한 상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한 원인이 돼요. 우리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 원인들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 그리고 그 상을 이, 이, 그 상으로만 세상을 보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 태도가 알게 모르게 우리를 괴롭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이제 다양한 인식, 다양한 어떤 그, 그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배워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에 머물지 않는, 뭐 백 퍼센트 머물지 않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가 가진 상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연습의 시간이고요. 뭐 한 번에 한 방에 빵 터지진 않아요. 저도 이제 이 일요법회 한 지는 작년 삼월서부터 했으니까 이제 만 일 년이 넘었고, 저희가 직지 강의는 작년 구월부터 했잖아요. 구월부터 해서 아직 이제 일 년이 되지 않지만 이게 매주 이렇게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저의 인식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달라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지금 매 순간 일요일마다 이렇게 법회할 때마다 재밌고 즐겁고, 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내용을 공부할 수 있어서 좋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한편으로 이것도 그냥 이 순간이에요. 이 순간의 경험일 뿐이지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이렇게 즐겁고 행복했지 또 이게 절대적으로 영원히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다음 주 법회가 되면 또다시 그때는 그때 나름대로의 기쁨이 있고 그때 나름대로의 행복이 있겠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좋다고 그래서 이것이 계속 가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은 지금대로 좋고 또 다음 주가 되면 다음 주대로 좋고, 그래서, 어, 그렇게 세상을 바라본다면, 어, 우리가 이제 어딘가에 크게 머물지 않고, 머물지 않으니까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죠. 근데 어딘가에 머무르게 되면 지금 좋다고, 아, 이거 계속해서 이, 이러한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아, 계속해서 이러한 시간이 지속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세상은 결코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상황이 펼쳐지지는 않겠죠. 그래서 또다시 우리한테도 괴로움이 되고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이제 직지 내용 중에서 저희가 서천축조사, 과거 칠불에 대해서 공부했고, 지금 두 번째로 서천축, 그러니까 인도의, 예, 인도의, 어, 이렇게 그 깨달음을 이렇게 전하셨던 스물여덟 분들의 어떤 조사 스님들이 있고, 그분들 중에서 열세 번째 가비마라 존자, 이렇게 이, 이 직전에 십이 조는 이제 마명 존자가 되고, 십삼 조, 오늘 공부하게 될 십삼 조 가비마라 존자, 다음 십사 조는 이제 되게 유명하신 인물이죠. 용수보살입니다.
자, 이제 본문을 한번 볼까요? 자, 제십삼 조 가비마라 존자는 마명 존자로부터 법을 얻고 나서 교화 활동을 하다가 서인도에 이르렀다. 그 나라의 산중에서 북쪽으로 십리 거리에 큰 나무가 있었는데 그늘이 오백 마리의 용을 덮을 수 있어서 왕은 그 나무를 용수라고 이름 지었다. 늘 용 무리를 위해 설법하는데 가비마라 존자가 대중과 함께 그곳에 이르자 용수는 가비마라 존자를 환영해 주면서 말하였다. 깊고 외롭고 적막하고 용과 이무기들이 모여 사는 곳에 대덕 존자께서는 어찌 신령스러운 발걸음을 하셨습니까? 라고 묻자 가비마라 존자가 말하기를 나는 존귀한 사람이 아니요 현자를 찾아왔을 뿐입니다. 자, 그 말에 용수는 잠시 묵묵히 속, 속으로 생각으로 이제 이렇게 말했다. 지금 존자께서는 분명하고 성품이 밝은 도를 보는 그러한 눈을 얻지 않으신 것인가? 참으로 참다운 도리를 계승하신 큰 성인이실까? 그러니까 이제 이 가비마라 존자가 용사 그 찾아와서 나는 그렇게 뭐 존귀한 존재가 아니고 지금 이렇게 현자 이렇게 현명한 사람을 찾아왔다라고 하니까 속으로 아, 저분은 도를 깨달으신 분이 아닌가? 뭔가 큰 법을 이어받으신 분이 아닌가라고 속으로 생각을 했다고 하고요. 그 생각에 가비마라 존자가 말합니다. 그래가 그대가 비록 마음으로 말하고 있으나 나는 이미 그 뜻을 알고 있다. 그러니 출가할지 말지 판단하라. 어찌 내가 성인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생각하는가 라고 속으로 이, 이 용수 분이, 용수 존자가 생각을 하는데 그 생각을 꿰뚫어 보고 이렇게 말했죠. 용수는 그 말을 듣고 참회하고 사과하였다. 가비마라 존자는 이내 제자로 받아들여 오백 대중들에게 구족계를 주었다. 그러니까 용수 존자와 그 분을 따르는 오백 명의 제자들에게 구족계를 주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다시 용수에게 말했다. 자, 이제 여래의 큰 법을 그대에게 부촉하노라 하면서 게송으로 말했다. 법은 드러난 것도 아니고 숨은 것도 아니다. 이와 같이 설한다면 진실의 경계이니 이 드러나고 숨은 법을 깨달으면 어리석음도 아니고 지혜도 아니다. 법을 부촉하고 나서 곧 스스로 자신의 몸을 태우는 신통 변화를 보였다. 여기까지가 이제 본문이고요. 우리가 이제 우리 가비마라라고 어, 카피말라요. 카피말라, 카피말라 또는 어, 카비마라 인도말로 이렇게 되고요. 원래 이분은 어, 그 빠딸리 뿌뜨나, 마가다국의 수도였던 지금의 빠트나죠. 빠트나, 빠, 빠딸리 뿌뜨나에서 활동했던 힌두교의 승려예요. 신두, 그 힌두교의 그 사제입니다. 원래 이제 브라만교의 스승 사제였고요. 이 신통력을 써서 마명, 아슈바고사 존자를 개종시키기 위해서 귀찮게 자꾸 도전했어. 자기가 이제 신통력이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 이 직지 원문에서는 가비마라 존자가 이렇게 그 뭐야 저기 뭐야 그 용수를 만나는 걸로 돼 있는데, 이제 다른 내용을 보면은 이, 이 가비마라 존자가 먼저 이제 이 그 마명, 이 스승이 되는 마명 존자를 찾아가서 자기의 신통력으로 신통력을 보여주고 마명 존자를 다시 힌두교로 개종을 시키려고 그렇게 많이 귀찮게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는 신통력으로 거대한 바다도 바꿀 수 있다고 마명 존자에게 도전하였다. 마명 존자는 그렇다면 진리의 바다를 한번 바꾸어 보라고 한다. 진리가 어떤 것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는 그 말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했다고 한다. 그러니까 이 가비마라가 신통력이 있어서 자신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하니까 마명 스님이 그럼 진리라는 것을 한번 바꿔봐라. 근데 진리라는 것은 뭐 사실 뭐 정해져 있거나 형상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게 되죠. 그 당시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당시 인도에서는요, 서로 논쟁을 하는데 논쟁에서 지면 그 사람 제자가 되는 게 룰이었어. 그냥 뭐 하여튼 그게 그 당시 그 마명존자도 그 위에 스승이 되시는 분하고 논쟁에서 져서 원래 힌두교의 수행자 그 스승이었는데 그 사람 그분도 논쟁에서 져서 불교의 승려로 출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 가비마라라는 한 분도 이 마명존자하고 논쟁에서 한 방에 지잖아요. 한 방에 져서 이제 불교로 개종을 하게 됩니다. 자, 마명존자는 이렇게 해서 어, 큰 바다를 바꿀 수 있는 능력보다는 진리의 바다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가르치셨고요. 결국 논쟁에서 지고 그와 그의 제자들은 불교로 개종하게 됩니다. 훗날 가비마라 존자는 남인도와 서인도 지방에서 불법을 전파하고 많은 이교도와 논쟁에서 그들을 굴복시켰다라고 이제 정해집니다. 이제 여기서 어, 이, 이 게송 중에서 어, 마지막에 법은 드러나는 것도 아니고 숨은 것도 아니다. 이와 같이 설한다면 진실의 경계이니 이 드러나고 숨은 법을 깨달으면 어리석음도 아니고 지혜도 아니다. 이제 이러한 게송을 보면서 야, 이것도 하나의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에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인데, 자, 어떻게 이런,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내가 나는 세상을 바라볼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공기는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 공기는 드러나 있어요? 드러나 있지 않아요? 드러나 있어요? 드러나, 드러나지 않았으니까 없어요? 그렇죠? 이게, 이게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어디에 숨었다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이게 제가 이제 이, 이게 지금 이분의 게송을 빌어가지고, 어, 우리가 이것도 하나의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의 시선인데, 자, 드러나는 것도 아니고 숨은 것도 아니다. 그러면 제가 이런 것들을, 야, 이게 이 공기도 늘 우리 주변에 있어. 우리 주변에 있지만 우리는 몰라. 숨을 쉴 때만, 숨을 쉬고 있을 때 뭐 공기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숨 쉬고 있어도 공기가 있다라는 거 의식하지 않죠. 그래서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아. 그렇다고 숨어, 뭐 숨거나 사라졌거나 없는 건 아니죠. 늘 여기에 있고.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진리라는 거가 다른 차원, 어디 멀리 있거나 깊은, 뭐 깊은 의식의 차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와 함께, 지금 이 순간 여기에 늘 우리와 함께 있지만 너무나 당연한 거라서, 너무나 당연한 거라서 우리가 이렇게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고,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드러나 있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보이지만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이 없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또 다르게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법회에 오셔가지고, 법회에 오셔서 법당에 앉아 계시니까 지금 어떤, 어떤 그 마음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지금 현재 어떤 심리 상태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지금에 만들어지고 있는 심리 상태는 좋은 심리 상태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니면은 나쁜 심리 상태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좋은, 좋은 심리 상태.
좋은 심리 상태죠. 근데 이것도 하나의 뭐 하여튼 법이라고 하면 법인데, 그런데 이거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는 여기서 의미가 있어. 근데 끝나고 친구들하고 어디 계모임에 <laughs> 회식에 갔어. 회식에 갔는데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앉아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분위기가 썰렁해지지. 그러면 그때는 이와 지금과 같은 마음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그때는 긴장 풀고 편안하게 만나시면 돼. 그냥 긴장 풀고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만들, 만나시면 되는데, 그러면 그때는 그때의 마음이 답이 되겠죠. 그러면 그때는 지금 일어났던 마음은 어디 갔어요?
네? <laughs> 그때는 어디 숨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법회 볼 때만 나타나고 딴 때는 숨고. 예? 사실 그쵸. 근데 그게 그게 잘 이 도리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어느 상황이 되면 드러나고 또 어느 상황이 되면 드러나지 않아. 그래서 드러나지 않았다고 뭐 그게 또 문제가 있거나 답이 아닌 건 아니고, 어떤 모든 법들은 사실은 모든 우리가 경험하는 마음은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어느 순간이 되면 드러나고 또 조건이 되지 않으면 드러나지 않고, 뭐 드러나지 않았다고 해서 없어진 것도 아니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경험하는 마음이 지금은 경험하지만 집에 가면 문 열고 나가면 또 없어지잖아요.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없어졌으니까 다음에는 이와 같은 마음을 경험하지 못할까요? 아니면 또 할 수 있을까요? 그죠? 그러니까 비슷한 환경이 되면, 비슷한 조건이 되면 또 이와 같은 마음이 만들어지고, 같은 환경, 같은 조건이 된다 하더라도 어, 업이 다르면, 예? 살아온 업이 다르면 어, 같은 조건이라 하더라도 이 마음, 느껴지는 마음이 달라요. 또 어제도 우리 템플스테이 참석하신 분 중에 어, 이렇게 교회 열심히 다니시는 분이 오셨어. 그러면 어, 아, 뭐 교회인지 불교가 아니라고, 자, 불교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다른 종교시겠지만, 아무튼 이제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법당이나 이런 공간에 오면 어, 느껴지는 마음이 달라. 그분들은 편안하게 느낄까요? 아니면 어색하게 느낄까요? 어색하죠. 본인한테 익숙한 분위기가 아니니까 뭔가 이렇게 어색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계속 그 어색함을 풀어주기 <laughs> 위해서 또 이제 이틀 동안 열심히 저는 이제 어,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러면 자, 그분들이 여기 와서 어색함을 느낀 거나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지금 편안함을 느낀 거나 같은 걸까요? 다른 걸까요? 이게 내용은 다르나 생겨나는 방식은 똑같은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기 와서 또 짜증을 내는 사람이 있을 거야. 재미난 얘기 해줘 하는데 뭔가 못 알아먹을 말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laughs> 힘들게 시간 내서 왔는데 도통 뭐 생활에 보탬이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재미도 하나도 없고 이래서 짜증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짜증을 내는 거, 이 자리에 와서 어색함을 느끼는 거, 이 자리에 와서 편안함을 느끼는 거, 분명히 우리는 분별을 해요. 어, 어떤 건 좋다, 어떤 건 나쁘다, 뭐 이게 서로 다르다라고 분별하지만 조건에 의해서 그러한 마음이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보면 똑같은 거예요. 그냥 그 이것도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거, 저것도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거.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것은 허망해요, 허망하지 않아요?
응? 허망, 허망하죠. 조건에 의해서 생긴 거를 너무 덥, 덥석 물어버리고 너무 그거에 절대적으로 맹신하고 의존하면 훗날 허망해질 수 있지. 그래서 그러면 허망하지 않은 거가 따로 어디 있을까요? 사람들은 믿어. 이 세상은 허망하지만 허망하지 않은 뭔가가 있을 거야. 내 안에 허망하지 않은 뭐가 있거나 죽어서 어딘가에 영원히 허망하지 않은 세상에 태어나거나 뭔가 허망하지 않은, 허망하지 않은 어떤 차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은 믿고 그걸 많이 찾으려고 하죠. 그것도 어쩌면 답이 될 수도 있으나 저 같은 경우는요. 그래, 이제 이게, 이게 조, 조건에 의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이 자체가 저는 답이라고 봐요. 그냥 그때그때 어떤 조건과 상황, 이게 비록 어쩌면 어떻게 보면 허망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때그때마다 조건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조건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걸 알고 거기에 머물지 않는 마음으로 산다면 우리의 삶에 흔들림이 없어요. 꼭 어떤 흔들리지 않는, 허망하지 않은, 변치 않는 어떤 차원이나 어떤 상태가 돼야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이 우리가 살고 있는 경험하는 내용들이 만들어지고 변하고 사라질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너무 그거에 의지, 의지, 의지하지 않고 그거에 마음을 두지 않는다면 그렇게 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죠. 그냥 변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않으면, 거기에 너무 몰입하거나 신경 쓰지 않으면 내 마음이 영향을 덜 받겠지. 그러면 딴 차원, 다른 세상에 가지 않더라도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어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어딘가에 있어가지고 꼭 거기를 가야만 그 상태를 깨닫고 그 상태와 하나가 되어야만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라 현실이 어떤지를 잘 알고 이거에 여러분들이 크게 영향받지 않고 동요하지 않으면 그 순간 여러분들의 마음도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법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